지난 1156회차 로또 추첨에서 많은 분들이 기쁜 당첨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행운을 만나시길 기원합니다. 이번에는 2025년 2월 1일에 추첨 예정인 1157회차 로또 예상 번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번호들은 개띠 선생님들의 운세와 잘 어우러지는 숫자들로 을사년 무인월 신축일의 간지 특성을 바탕으로 신중히 선정되었습니다. 개띠 선생님들께 큰 행운이 찾아오길 바라며 각각의 번호가 가진 의미와 명리학적 배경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2월 1일은 을사년 무인월 신축일로 이루어진 날입니다. 개띠는 충직하고 신뢰를 중시하며 정의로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토는 개띠를 상징하는 기운으로 안정적이고 든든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신축일의 축토는 이러한 무토의 기운을 더욱 강화해 개띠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인월의 강렬한 에너지는 개띠의 결단력과 추진력을 높여 새로운 도전을 성공으로 이끄는 힘을 더해주며 을목은 유연함과 창의력을 부여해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합니다. 이번 로또 번호 추천에서 첫 번째로 소개드릴 숫자는 5입니다. 숫자 5는 무토의 안정적이고 단단한 기운을 상징하며 개띠가 외부의 변화를 흔들림 없이 받아들이고 자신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 숫자는 11입니다. 숫자 11은 축토와 무토의 조화를 나타내며 개띠가 자신의 충직함과 현실적인 판단력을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세 번째 숫자는 19입니다. 숫자 19는 신금과 축토의 조화를 반영하며 개띠가 외부 환경에서 생길 수 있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된 기반 위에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네 번째 숫자는 24입니다. 숫자 24는 축토와 을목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 개띠가 자신의 충직한 성품과 창의성을 결합해 새로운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섯 번째 숫자는 30입니다. 숫자 30은 무토와 을목의 조화를 상징하며 개띠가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면서도 대담하게 새로운 도전에 나설 수 있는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34입니다. 숫자 34는 축토와 금기운의 결합으로 개띠가 자신의 강인함과 지혜를 활용해 중요한 순간에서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숫자는 41입니다. 숫자 41은 무토의 안정성과 강인함을 바탕으로 개띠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전진하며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중요한 숫자입니다. 추천 번호는 5, 11, 19, 24, 30, 34, 41입니다.
이 번호들은 을사년 무인월 신축일의 간지 흐름과 개띠의 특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정된 숫자들로 선생님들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로또는 단순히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열어주는 기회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번호들이 선생님들의 삶에 활기를 더하고 큰 기쁨을 안겨드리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첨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현실로 이어지고 선생님들의 삶에 멋진 전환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늘이 선생님들께 힘을 더해주고 있으며 개띠 선생님들 주위에는 안정적이고 든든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